안녕하세요. RC 친구 모범시민입니다. 이전 리뷰 영상에서 아쉬움이 많이 남아 주행 영상만 추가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이번에는 전자 변속기를 구형 모델처럼 맘바로 바꾸고 피니언 기어도 구형과 동일한 20T를 장착했어요. 모터는 굳이 바꿀 필요 없었지만 선 길이 때문에 구형 모터를 사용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더 빨라진 스피드부터 확인해 볼게요. 다음은 이전 영상에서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standing backflip이에요. 자, 여러분, 이게 진짜 backflip이죠. 이렇게 공중으로 확실하게 떠올라야 브레이크 넣을 타이밍이 생기기 때문에 차량에 무리를 주지 않고 안전하게 착지할 수 있습니다. Backflip을 많이 하면 견적이 발생한다는 말이 있는데 그건 출력이 부족해 제대로 뜨지 못하는 경우고요. 세비지처럼 공중에서 모든 바퀴 회전을 멈추고 내려앉을 수 있다면 100번, 1000번을 해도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자, 이제 점프 영상을 마지막으로 마무리할게요. 세비지는 커다란 타이어에서 오는 도넛 현상 때문에 공중에서의 컨트롤이 쉽지 않은 차량입니다. 공중에서 트리거를 조금만 당겨도 앞바퀴를 들어 올리고 트리거를 놓아 균형을 잡으려고 하면 좌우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거든요. 세비지는 일반 점프보다 차라리 공중에서 한 바퀴 돌아주는 게 낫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올해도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 플라자 광장에서 모범시민TV 점프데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지막 스턴트 시합에 가장 큰 상품이 걸려 있어요. 마지막 경기에서 이 영상처럼 한다면 10점 만점에 9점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작년에도 저 정도 퍼포먼스를 보여준 참가자가 우승을 차지했죠. 자, 자세한 내용은 3월 말이나 4월 초에 영상으로 만들어 업로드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